진로 상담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진로 그리고 직업교육 이런 거에 관련된 것들이 이제 진로 상담이에요. 진로가 어, 진로 상담 그러면 보통 선생님들이 그렇게 생각을 많이 하세요. 그 지금 아직 예비 선생님들이죠. 예비 선생님들 같은 경우에는 그러면 진로 지도를 한다는 거는 직업교육을 한다는 거 아닌가요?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아, 왜 그러냐면 어, 여러분들이 평상시에 굉장히 그 모범적인 삶을 살아왔기 때문에 당연히 진학 쪽으로 생각을 하셨을 거 아니에요. 진학반이었잖아요. 계속. 어, 초등학교 졸업하고 중학교 올라왔고요. 중학교 졸업하고 고등학교 올라왔고 고등학교 졸업하고 대학교였죠. 그리고 심지어 지금 대학원 다니는 분들이나 대학원 졸업하신 분들도 있죠. 계속 진학반이었단 말이에요. 진학반 같은 경우에는 우리나라는 그 진학률이 굉장히 높죠. 그 고등교육까지 도달하는 친구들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굉장히 많기 때문에 진학반에 대한 진로 교육은 별로 하지 않아요. 마지막에 이제 고등학교 때 원서 쓸 때 잠깐 해주죠. 근데 그거를 제외한다면 그 진학반에 대해서는 크게 신경 쓰지 않죠. 오히려 어, 직업학교, 그러니까 공고나 상고, 요즘은 뭐 정보통신고등학교 이런 얘기도 많이 하는데 그런 학교로 진로, 진학을 하는 친구들을 더 신경을 많이 써준단 말이에요. 그 중학교나 고등학교나 보면은 고등학교도 이제 그 공고나 상고 뭐 이런 데 정보고등학교 이런 데 나온 친구들 이제 그, 어, 그 회사에 인턴 나가고 하는 거 이런 거 지도하는 거 많이 보셨을 거예요. 뭐 직접 보진 않으셨더라도 좀 여러 여기 그런 직접 보진 않으셨더라도 여기저기서 좀 접하셨겠죠. 그래서 진로 지도를 직업 지도랑 굉장히 현노하시는 분이 있는데 아닙니다. 진로 지도에 그 진학 지도도 포함이 돼요. 자, 그래서 진로 상담의 필요성, 이게 청소년이 고민도 있고요. 그리고 노동시장 뭐 이런 것도 있고요. 뭐 이거 쭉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자, 진로 상담의 기본적인 요소가 있는데요. 쭉 읽어보시고요. 어, 그리고 진로 인식에 대해서 여러분들께 좀 중요한 거를 말씀드리고 싶어요. 이거는 시험에 나올 거라고는 어, 좀 얘기하기 어려운 부분입니다만, 그 일단은 그 아이들의 소질과 적성 발견, 뭐 꿈과 끼 뭐 이런 얘기 많이 하잖아요. 그런데 진로 인식 이거를 할 때 여러분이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게 뭐냐면, 여러분이 아이들이 나가야 하는 진로 있잖아요. 그거에 대한 정보를 좀 공부를 해 놓으셔야 돼요. 직업에 대한 여러분의 어떤 편견이라든가 부정확한 정보를 바탕으로 진로 지도를 하는 사람들을 진짜 많이 봅니다. 자, 이게 굉장히 잘못된 거거든요. 아, 그런데 이게 문제가 뭐냐면 본인이 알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보통. 어, 뭘 알고 계시죠?
뭘 한다고 그거를 그렇게 막 조사를 해보지도 않고 그거는 좋지 않아, 하지 마, 이거는 좋아, 전혀 그렇지 않은 경우가 많거든요. 그런데 그거에 대해서 뭘 한다고 그렇게 자신에 넘쳐서 그런 얘기를 하는지 알 수가 없는 일입니다. 아, 본인이 진로 지도를 한다고 하면 어, 뭐 하고 싶니 해서 모르겠어요 하는 애들 제외하고 뭘 하고 싶어요 라고 얘기하는 애들이 있잖아요. 연예인은 연예인, 뭐 프로게이머 뭐 프로게이머, 이런 평범한 어떤 꿈을 가지고 있는 친구들도 있을 수 있고요. 기관사가 하고 싶어요, 예를 들어서. 아니면 로봇공학자가 되고 싶어요. 그러면 그 직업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좀 공부를 하고 진로 지도를 하셔야죠. 그런데 그것도 아무것도 안 하고 자기가 그냥 알고 있는 그 좁디 좁은 세계에 대해서 자기가 알, 제대로 알고 있지도 않은 그 지식을 갖고 진로 지도를 한다. 그런 분들을 굉장히 많이 보기 때문에 아, 그래서는 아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그래서 이제 아무튼 그렇고요. 진로 상담의 과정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관계 형성, 정보 수집, 검사 활용. 요 정보 수집을 안 해요. 근데 아이가 어떤 상태인지, 뭘 흥미에, 뭘, 어떤 흥미를 갖고 있는지 그런 거에 대해서는 관심이 없죠. 쉽지 않은 작업이라는 거 압니다만 아무튼 뭐 이런 이 정보 수집 굉장히 중요한데 이거 안 해요. 왜 안 하는지 모르겠어요. 검사 활용이라든가 뭐 이런 것들 여러 단계를 거쳐서 결과적으로는 앞으로 나아가야 할 인생의 목표를 설정해주는 그 단계까지 도달해야 된다는 겁니다. 여기 보시면 진로 결정자, 미결정자, 우유부단형 이렇게 나오잖아요. 요런 상담, 요런 사람들의 경우에, 요런 아이들의 경우에는 상담이 개입이 될 필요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어, 공부하는 거는 요, 요런 필요한 경우 있죠. 상담이 개입되어야 하는 필요가 있는 사람들, 요거에 대해서 우리가 집중적으로 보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진로 상담의 주요 영역, 자기 이해, 직업정보 탐색, 진학 정보 탐색, 진로 의사결정. 요거는 직업정보에 대한 어떤 그 탐색은 그냥 말 그대로 직업 세계에 대한 어떤 정보예요. 그리고 진학 정보는 어, 내가 진학하는 것이 맞는지, 뭐, 뭐, 아니면 직업 쪽으로 가는 게 나은지, 나의 흥미가 무엇인지, 이런 것에 대한 어떤 종합적인 탐색 이런 것들이 되고요. 그래서 그런 것들이 종합적으로 정보가 모인다면 진로 의사 결정을 할 수가 있겠죠. 어, 진로 지도는 이 정도고요. 직업 상담을 좀 가보겠어요. 이제는 조금 더 현실적인 어, 그 진학을 하지 않고 어, 직업 세계로 나아가고자 하는 친구들을 위한 어떤 상담이 바로 직업 상담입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보시겠어요? 직업 상담 같은 경우는 쭉쭉쭉 이렇게 나가요. 그래서 뭐 기능이 뭐고 일반 상담과의 관계가 뭐고 이렇게 딱 되어 있는데 어, 일단은 뭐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진로 및 직업 상담의 뭐 기본 지침, 이것도 그냥 쭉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이런 것들 그냥 쭉쭉 보시면 되는데 이제부터 이제 진로 상담 이론을 몇 가지 중요한 것들을 제가 선정을 해놨으니까 그거를 보고 어, 좀 공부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진로 상담 이론의 이제 각론으로 들어가겠어요. 진로 상담 이론. 자, 파슨스의 특성 요인, 요인 이론입니다. 이거는 크게 중요한 건 아니에요. 자, 이거 옛날 한 백 년도 더 전 얘기죠. 그래서 뭐 삼 단계 뭐 이렇게 나눠요. 그래서 이런 걸 하죠. 적성, 능력, 흥미, 자산, 한계, 기타 특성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해서 어, 다른 여러 가지 직업의 장단점이라든가 그 연봉이라든가 보상이 연봉이죠, 사실. 기회, 전망, 성공에 대한 어떤 조건 이런 것들을 쭉 판단을 한다는 거죠. 그리고 나서 이거 두 가지의 어떤 판단 결과를 가지고 나 가지고 어, 직업을 선택하는 그런 어, 이론이 바로 이제 그 선택, 직업을 선택을 해야 된다라는 게 파슨스의 삼 단계 이론이고요. 윌리엄슨이 이거를 여기 보시면 파슨스가 여기 천구백 년대 초반에 주장을 하고 윌리엄슨이 천구백삼십구 년 어, 네, 정교화했다 그랬죠. 삼십구 년에 정교했다는 게 파슨스의 삼 단계를 여섯 단계로 나눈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요. 요거는 이제 이름도 붙어요. 분석, 종합, 진단, 예측, 상담, 뭐 처치라고 해도 되고요. 그리고 추수지도 이렇게 되어, 되어 있는데요. 어, 일반적으로 여러분들이 단계 외우는 거에 굉장히 많이 헷갈려 하시는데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는 어떤 단계들을 따라가요. 일단은 분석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 분석한 데이터를 종합을 하겠죠. 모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모으면 진단을 하겠죠. 어떠한 어떤 <clears throat> 어, 문제점이 있는지, 그 아이가 나가는 진로에 있어서 문제로 작용할 것이 무엇인지 진단을 하겠죠. 정보를 모았으니까. 그 정보를 가지고 판단할 거 아니에요. 자, 그 다음에 그러면 정보를 모은 다음에 아, 그 어떤 아이가 진로가 A, B, C, D, E, F 이렇게 여섯 가지가 있다고 했을 때 이 여섯 가지 대안 중에 여섯 가지 그 어떤 안 중에 가능한, 달성 가능한 안이 뭔지 한번 예측을 해볼 수 있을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상담을 하게 되죠. 그리고 이제 하나, 한 가지나 두 가지 이상 선택을 하게 하고, 그리고 나서 이제 그 직업을 선택을 했을 때 어떻게 해야지 성공을 할 수 있는지 이런 거에 대해서 이제 조언을 해주는 거, 그게 이제 상담이고요. 그리고 추수지도까지 이어진다는 거죠. 이게 뭐 쭉쭉 그런 어떤 경로를 따라갔는데 도중에 문제가 생겼어요. 그러면 애프터 서비스를 해줘야 될 거 아닙니까? 왜냐면 내가 그렇게 하라고 얘기를 했는데 근데 망했어요. 그러면 어떻게든 그거를 망한 좀 잘못된 그런 부분에 대해서 내가 amending을 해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 추수지도까지 이어, 이어져야 된다. 굉장히 상식적이죠. 자, 그리고 로의 욕구이론이, 욕구이론이 있습니다. 로의 욕구이론 같은 경우에는 그 아동의 욕구에 따라서 직업을 선택을 하게 된다라는 게 기본, 어, 기본적인 어떤 방향이에요. 자, 여기에 보시면 아동기의 경험이 결국에는 직업 행동과 관련이 있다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아동기의 경험이 욕구의 형태를 결정짓는다는 거죠. 자, 보시면 어, 유형을 세 가지로 나눠요. 부모와 자녀 간의 상호작용을 감정적으로 집중하거나 회피하거나 수용하거나 이런 식으로 세 가지로 나눕니다. 그래서 직업 유형을 여덟 가지로 나눠요. 그러니까 각각의 어떤 부모와 사, 장호, 자녀 간의 상호작용은 세 가지로 나눈다 그랬고요. 직업 유형을 여덟 가지로 나누고요. 그리고 직업 분류 체계를 여섯 가지로 나눕니다.
이 직업 분류체계 여섯 단계 있잖아요. 여섯 단계는 어, 숙련도라고 보시면 크게 다르지 않아요. 그래서 보시면 비숙련직, 반숙련직, 숙, 숙련직, 전문관리, 중급 전문관리, 고급 전문관리 위로 갈수록 능력치가 확장되고 있죠. 그래서 능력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숙련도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런데 이 숙련도 여섯 단계가 직업유형 여덟 가지 모두에 각각에 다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숙련직부터 여기 고급 전문관리까지 쭉 이렇게 어, continuum으로 이렇게 쭉 나온다는 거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해서 여섯 단계로 나뉘어진다. 각각의 직업이. 아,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거까지는 여러분이 막 다 엄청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직업 유형이 이렇게 나뉘고, 그리고 직업 분류가 여섯 단계로 나뉘고 이렇게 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자, 그럼 부모 자녀, 자녀의 상호작용 유형이 어, 그 개인, 그 개인의 욕구 어떤 구조에 개인의 욕구 구조를 형성하는데 가장 중요한 영향을 미친다고 제가 얘기를 했잖아요. 자, 그게 어떻게 형성이 되는지 한번 보시겠어요? 자, 일단 감정적 집중을 합니다. 이게 뭐냐면 아이에게 신경을 많이 쓰는 거예요. 그래서 과보를 하든가 아니면 아이에게 요구하는 게 너무 많든가 두 가지로 나뉘겠죠. 그리고 자녀 회피는 아이를 아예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있던 점들 신경 안 쓰는 거. 그리고 제일 슬픈 게 좀 어, 언어적으로 제일 슬픈 게 이건데요. 너는 나의 아니, 아이가 아니야 라는 식으로 아이의 어떤 감정적 접근이라든가 이런 것들을 거부하는 그런 부모도 있을 수 있어요. 자녀 수용에 무관심한 분위기, 이게 어, 저는 약간 번역이 잘못되어 있다고 봅니다. 캐주얼 어떤 climate이라는 거는 그냥 평범한 거예요. 평범한 거. 캐주얼. 무, 어, 그, 무관심하다고는 좀 보실 수 없습니다. 그냥 하면 하고 말면 말고 이런 식이지 그게 뭐 무관심하다 이렇게는 볼 수 없어요. 어, 아이가 하고 싶은 대로 그냥 다 놔두는 거고요. 애정적 분위기 같은 경우는 막 칭찬을 많이 해준다거나 여러 가지 긍정적 피드백을 자꾸 주는 그런 거라고 하시겠, 하면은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 과보호, 과요구, 애정적인 경우에는 이런 거 인간지향적, 그리고 무시적, 거부적, 무관심한 경우에는 이렇게 비인간지향적 직업 분야를 선택하게 된다라는 게 기본적인 이론이에요. 자, 홀랜드의 인성이론, 성격 유형론을 보시겠어요? 자, 홀랜드의 인성이론 같은 경우에는 리아색으로 많이 대표가 되죠. 그래서 어, 개인의 행동 방법, 아, 방식이나 어떤 그 인성 유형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것들이 직업 선택에 굉장히 큰 영향을 준다라는 어, 전제를 가지고 출발한 이론이 바로 인성이론, 어, 성격 유형론입니다. 자, 그래서 개인은 성장 과정을 통해서 어떤 어, 즐겨 사용하는 방식, 어떤 외부의 환경과 대치했을 때 그 환경에 대항하는 또는 그 환경에 대응하는 그런 어떤 방식을 형성을 하게 되겠죠. 어, 왜냐면 그 사람도 이제 사, 살면서 이게 어느 정도 쌓아올 거 아닙니까? 그 지식이라든가 어떤 자기가 해오는 노하우라든가 쌓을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그런 걸 선, 어, 형성을 하게 되는 게 습관이죠. 근데 이 독특한 적응 방향을 형성을 합니다. 그래서 어, 개인의 직업 선택이라든가 직업에 대한 만족이라든가 안정성, 그리고 뭐 직업 생활에서의 업적이라든가 이런 것들은 개인이 만들어 놓은 그런 적응 방향에 잘 맞을수록 좋기 때문에 그 방향에 가깝게 변화한다. 그 방, 방향에 가깝게 뭐 형성되게 된다. 이런 게 이제 어, 성격 유형론의, 성격 유형론의 기본 골자예요. 자, 그래서 성, 적응 방향 유형을 총 여섯 개로 나눕니다. 자, 그래서 리아색으로 나누죠. 그래서 R은 현실적인 거고요. 현실적인 게 R, 지적인 게 investigative, 그래서 그 I가 되고요. 예술적, 요거 I, A 있죠. 요거는 artistic, 어, 그리고 사회적, 소셜, 사업가적, enterprising, 전통적, 컨벤셔널 이렇게 여섯 가지 범주로 나눕니다. 근데 이거를 뭐 여러분이 다 외우실 필요는 없어요. 근데 문제점이 그, 어, 이게 뭐 나름대로 납득이 가는 점이 있습니다만 문제점이 있어요. 문제점. 그래서 성격만을 강조한다. 이게 좀, 어, 문제가 있을 수 있죠. 왜냐하면 개인의 지능이라든가 그 교육을 받은, 교육받은 교육 프로그램이라든가 여러 가지 중요한 요인들이 있죠. 그 개인의 어떤 사회 경제적 배경이라든가 에스이에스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그리고 부모님의 직업이라든가 이런 것들이 굉장히 중요하게 작용을 하는데 그것들을 좀 무시했다는 거죠. 사실은 어, 예술적인 성향이 굉장히 강한 사람이라고 해도 예술가가 아니라 일반적인 회사에 그냥 다니는 경우 굉장히 많잖아요. 어, 그냥 예술은 취미로 하고 그림 그리는 거, 음악하는 거, 어, 막 작곡하고 뭐 기타 치고 노래 부르고 하는 거 취미로 하고 그거 말고 직업은 별개지 이렇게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습니까? 어, 취미가 직업이 될 때 좀 고통스러운 분들이 많죠. 왜냐하면 취미는 시간을 낭비할 수 있기 때문에 즐거운 건데 어, 시간을 낭비하지 못하고 어, 그 내가 좋아하던 거를 직업을 삼아서 어, 돈을 막 벌어야 된다라고 하면 그 압, 압박감이 좀 장난이 아니죠. 그래서 아무튼 그런 한계가 있다. 그리고 어, 문제가 뭐냐면 또 하나 문제가 뭐냐면 이 리아색이 뭐 어떤 구체적인 절차라든가 그 상담 과정에서 그런 게 없어요. 그냥 나눠놓고 끝입니다. 그러니까 상담 과정이라든가 상담 기법이라든가 이런 게 전혀 없어요. 나눠놓고 끝이에요. 그래, 그렇게 나누는 건 알겠어. 그런데 그걸 어떻게, 뭐 그걸 가지고 뭐 어떻게 할래? 그러면 그건 나도 모르겠네? 이렇게 되는 게 바로 이 성격 유형론의 큰 단점이죠. 자, 그리고 이제 성적 편견을 조장한다 이런 비판도 있고요. 그리고 어, 여기 발달 과정이라든가 뭐 변화 과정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또 없어요. 한마디로 좀 구멍구멍이 되게 많은 그런 이론이에요.
자, 아무튼 뭐 그렇게 생각하시고 쭉 넘어가시면 될 것 같고요. 자, 홀란드의 여섯 가지 직업적 성격의 특성을 제가 표로 정리를 해놨으니까 이렇게 보시면 어, 여기 잘 보이시죠? 이렇게 여기 해놨어요. 이거를 잘 보시고 어, 그냥 요 실제적 유형이 어떤 건지, 실제적 뭐 이렇게 실 유형이 대충 어느 건지 그 감만 잡으시면 됩니다. 감만 그렇게 잡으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겔라트의 의사결정 이론을 보시겠어요? 의사결정 이론 같은 경우에는 어, 진로가 어, 개인의 어떤 그 환경적인 영향에 의해서 그 뭐 발달하는 것이 아니고 개인의 선택에 의해서 어, 이루어지는 것이 베스트다. 또 그리고 실제로 그렇게 발, 그렇게 발달한다. 이렇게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것도 일단은 한계가 있는 거죠. 어, 개인의 선택이 중요합니다만 사회적인 영향이라든가 부모님과의 어떤 상호작용이라든가 부모님의 직업이라든가 이런 것도 꽤 중요하거든요. 아, 그렇지 않다고 장담할 수 없잖아요. 예를 들어 일본 같은 경우 보세요. 어, 동경대 법대 다니다가 어, 사법고시 안 보고 그냥 뭐 그 화과자집 이런 거 하는 사람들 있죠. 그 동경대 법대면 얼마나 엘리트예요, 일본 사회 내에서는. 그런데 동경대 법대를 졸업을 하고 그냥 화과자집에서 그냥 아버지 따라서 할아버지 따라서 그냥 과자 만든다는 거예요. 사회의 어떤 분위기라든가 이런 거에 따라서 어, 뭐라 그래야 되나요? 그 직업 선택은 어, 좀 달라질 수 있다는 건데 좀 서구 사회의 어떤 관점에서 벗어나지 못하는 그런 한계가 있죠. 아무튼 진로 상담에서 가장 중요한 거는 개인의 사고 과정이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런 훌륭한 결정은 어, 자신의 선택에 대한 책임을 기꺼이 받아들이도록 만들어주는 체계적 과정을 통해서 만들어지고요. 그리고 이제 의사결정 과정은 직업 선택 과정과 의사결정 과정이 기본적으로 동일하다고 봅니다. 자, 그래서 보시면 이런 것들이 있는데요. 목적의식, 정보 수집, 가능한 대안 열거 이런 것들이 쭉 보시면 의사결정을 할 때 그냥 일반적인 단계들이잖아요. 그런데 이것들이 당연히 의사결정이나 저기 직업결정이나 결국에는 의사결정과 똑같은 거 아니냐, 본질적으로는. 그렇기 때문에 의사결정과 어, 직업선택은 결과적으로 동일한 단계를 따라서 이루어진다라고 보는 게 의사결정 이론입니다. 자, 그리고 요거는 뭐 논리적으로 관계가 있는 것 같이 보이니까 지우고, 사회이론 같은 경우에는 어, 개인을 둘러싸고 있는 여러 가지 환경적 요인들이 있잖아요. 그 문화적 환경이라든가 사회적 환경이라든가 이런 것들, 그리고 개인의 그 대인 그 인간적인 어떤 그 환경들 있죠. 주변에 어떤 사람들이 많이 모여 있는지 이런 가지 여러 가지 요인들이 개인의 행동에 영향을 미치고, 그리고 당연히 그러한 영향으로 인해서 직업을 선택하게 된다라는 게 바로 사회이론입니다. 자, 그래서 이 보시면 가정, 학교, 지역사회 이거는 개인이 어떻게 영향을 미칠 수 없잖아요. 물론 영향을 일부 미칠 수는 있겠습니다만 어, 메이저한 어떤 영향을 미치지는 못하죠. 개인은 굉장히 작은 존재니까. 그래서 이러한 요인들, 개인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지만 역으로 개인에 의해서 영향을 크게 받지는 않는 이런 요인들에 의해서 개인의 직업 세계가 결정이 된다라고 보는 게 사회 이론이에요. 이것도 단점이 있어요. 왜냐하면 그렇다면 가정, 학교, 지역사회 이런 것들 어, 유사한 환경에서 전혀 다른 직업을 선택하는 사람들에 대해서는 어떻게 설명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없다는 거죠. 좀 그런 한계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데서는 개인의 재량권을 타 이론, 타 이론에 비해서 훨씬 좁게 본다. 이러니까 문제가 되는 거예요. 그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까지 유사한 환경인데 예를 들어서 아버지 어머니가 둘 다 교사라고 해봅시다. 중학교 교사, 고등학교 교사 이렇다고 해봐, 해봐요. 그리고 똑같이 서울에 살아요. 그런데 아이는 한 명은 어, 한 명은 이과를 갔고요. 한 명은 문과를 갔어요. 뭐 그런 식으로 전혀 다른 쪽으로 진학 지도가 전혀 달라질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어, 그 개인의 재량권을 너무 좁게 본 나머지 어, 개인의 어떤 그, 그 특성차, 개인차 이런 거에 대해서는 좀 고려한 게 좀 적어요. 그런 어떤 단점이 있습니다. 자, 보시면 그래서 부모가 자녀의 진로 선택에 중요한 영향을 주며 가정의 사회, 경제적 지위, 영향력, 학교와 지역사회, 압력 집단 이런 거를 다 고려해야 한다고 하는데 문제는 이런 것들이 다 비슷한 케이스에서 직업이 갈라져서 전혀 다른 직업을 선택하게 되는 그런 케이스에 대해서는 설명하지 못한다는 거죠. 그런 좀 한계는 있습니다. 자, 사회학습 이론. 사회학습 이론 같은 경우에는 어, 남의 거 보고 이제 사-, 학습을 한다라는 게 이제 기본 틀이에요. 그래서 어, 강화이론이라든가 고전주의 행동이론, 고전적 행동주의가 결국에는 그, 그거죠. 어, 고전적 조건화랑 똑같은 거예요. 그리고 인지적 정보처리 이론 이런 것들의 영향을 받아서 나온 어, 것들, 것들인데요. 일단 진로 결정 요인이라는 게 크게 네 가지가 있다고 봅니다. 그 여기 사회학습 이론에서는 일단 유전적 요인이 있어요. 그리고 특별한 능력, 유전적 요인과 특별한 능력. 이거는 어, 본인이 타고난 그 어, 학습자 개인이 타고난 여러 가지 그, 그 요인들 있죠. 선천적인 것들, 그런 것들을 말해요. 그리고 환경적 조건과 화-, 사건, 이거는 그 개인을 둘러싸고 있는 여러 가지 환경적, 문화적 그런 요인들을 얘기를 하고요. 근데 이것들이 결국에는 개인의 선택으로 만들어진 건 아니죠. 그러다 보니까 이거를 두 개 뭉쳐서 환경적 요인으로 봅니다. 그 다음에 학습 경험이 있고요. 과제 접근 기술이 있어요. 학습 경험에는 도구적 학습 경험이 있고 연상적 학습 경험이 있어요. 그래서 이런 것들과 과제 접근 기술. 과제 접근 기술이 뭐냐면요. 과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사용할 수 있는 또는 사용하는 그런 기술들 있잖아요. 여러 가지 테크닉들.
그런 것들을 말해요. 요거는 개인이 실제로 선택할 수 있는 여지가 굉장히 크죠. 그렇기 때문에 요거는 심리적 요인으로 구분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진로 결정 요인이 서로 상호작용을, 요런, 요런 네 가지가 유전적 요인, 그리고 능력, 환경적, 환경적 조건과 사건, 학습 경험, 과제 접근 기술, 이 네 가지가 서로 상호작용을 해서 어떠한, 어떠한 결과를 빚어내느냐 하는 게 바로 요겁니다. 진로 요인, 결, 진로 결정 요인의 결과. 자기 관찰의 일반화가 나타나고요. 그리고 세계관의 일반화, 과제 접근 기술. 이거 얘기, 아까 얘기했던 그거예요. 어, 과제 접근 기술, 그리고 행위의 산출, 요 네 가지가 이 네 가지, 그러니까 방금 전에 얘기했던 그 네 가지 요인의 어떤 상호작용의 결과물입니다. 그 뭐 내용은 그냥 옆에 쭉 있으니까 그냥 읽어보시면 될 것 같고요. 자, 직업 적응 이론이 있습니다. 점점 중요하지 않은 이론들로 나아가고 있어요. 자, 이 특성 요인으로 성격을 갖는다고 했다는 거에서부터 이미 어 약간 어, 이거 좀 떡밥이 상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할 수 있는 그런 측면이 약간 있죠. 왜냐하면 특성 요인 이론이라는 게 음, 좀 너무 옛날 얘기죠. 그런데 이것도 나름대로 어, 납득이 가는 소리를 하고 있습니다. 뭐 최신 이론이라고 하기에는 좀 뭐하지만 그래도 이제 백 년 전 이론 아니니까요. 자, 그래서 직무 만족 그리고 직무 유지 이런 것들로 어, 어, 진로 행동을 설명한다고 해요. 여기 보시면 욕구와 능력을 환경의 요구와 관련지어서 이런 것들, 직무 만족, 직무 유지 이런 것들로 설명을 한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어, 개인의 능력이 있잖아요. 개인의 능력과 그 개인의 욕구, 그런 것들이 환경과 어떠한 상호작용을 일으키느냐, 그것들이 바로 어, 개인의 직업적인 행동을 결정한다는 게 이 기본적인 어떤 얘기죠. 그래서 개인과 환경의 상호작용, 그죠? 자신의 욕구를 만족시켜 줄 수 있는 강화 요인, 그렇죠. 그래서 어, 아무튼 뭐 그러한 이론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어, 내가 어, 이 직장에서 어떤 이런 환경에서 내가 나의 어떤 욕구를 충족할 수 있다고 느껴지면 그러면 그 직업 활동을 좀 더, 좀 더 열심히 할 것이고, 어, 그렇지 않다고 생각하면 이직에 대한 압력이 생기기 때문에 일을 좀 열심히 안 하게 되고 뭐 그렇다, 이런, 그런 얘기겠죠. 그런 얘기가 되는 거죠. 자, 슈퍼의 자아개념 발달 이론, 뭐 이거는 여기 보시면 어, 개인의 진로 발달은 능력과 흥미, 성숙의 과정을 촉진하거나 자아개념의 발달을 도움으로써 일어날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자아개념이 어떻게 어떻게 발달하느냐라고 한다면 성장, 탐색, 정착, 유지, 쇠퇴의 단계를 거친다 라고 하는 거예요. 자, 티에드만과 오하라의 자아정체감 형성 이론입니다. 이거는 자아정체감 형성 이론은 어, 자아정체감 형성에 따라서 직업 정체감 형성 과정이 이루어진다라고 해요. 한마디로 직업 활동을 할 때 자아정체감이 잘 형성이 된다면 다 자연스럽게 직업 정체감도 형성이 된다는 거예요. 자, 이렇게 보시면 여러 가지 이제 뭐 우리가 살면서 굉장히 여러 가지를 접하잖아요. 동시에. 그렇죠. 대학도 있고요. 대학에서 만난 친구들도 있고요. 그리고 이제 뭐 여자친구나 남자친구, 그리고 여자친구, 남자친구, 가족이라든가 뭐 그 가족까지는 아니더라도, 가족은 좀 오버할 수 있죠. 여러분 나이에는. 가족까지는 아니더라도 남자친구나 여자친구의 어떤 그 친구들, 그런 사람도 있죠. 그리고 이제 뭐 여러분이 이제 여러 가지 스터디라든가 프로젝트라든가 그리고 뭐 대외 활동이라든가 이런 걸 하면서 만나게 되는 어, 학교 외의 사람들, 어, 그런 사람들에 의해서 되게 영향을 많이 받죠. 여러분 아직까지는 그런 나이니까요. 근데 그러한 어떤 굉장히 여러 가지 요인들에 의해서 어, 그 영향을 받아요. 여러분의 어떤 자아정체감이. 그래서 자아정체감이 형성이 됩니다. 그런데 이 자아정체감, 형성된 자아정체감이 있잖아요. 이게 여러분의 직업정체감을 형성하는 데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한다는 거예요. 예를 들어서 어, 진로 선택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이어진다는 거죠. 탐색, 구체화, 선택, 명료화, 순응, 개혁, 통합, 이 과정을 거치게 되는데 어, 이 과정을 거칠 때 어, 여러분의 의사결정이 일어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근데 진로 선택이 이렇다고 하니까 진로는 여러분이 선택하는 거잖아요. 근데 이 과정에서 어, 자아정체감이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 진로 선택, 겨, 진로 선택, 그러니까 어, 결과적으로는 진로 선택이나 뭐 직업 선택이나 똑같은 건데 어, 이 진로 선택이 자아정체감의 형성, 그리고 그 자아, 형성된 자아정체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어, 형성된 자아정체감에 기반한 어떤 직업 정체감, 이런 것들에 근거해서 일어, 일어나는 그 의사결정이죠, 사실은. 왜냐면 여러분이 자아정체감 형성이 됐으면 내가 어떤 직업을 갖고 싶다라는 게 형성이 될 거 아니에요. 그런 것들에 근거해서 앞으로의 진로를 여러분이 스스로 선택을 하게 되는 거죠. 어, 그리고 이제 여러분의 대부분은 어, 이런, 이런저런 영향을 받아서 결국에는 어, 선생님이 되겠다라는 어떤 마음을 먹고 지금 공부를 하고 계신 거고요. 자, 그래서 뭐 학교는 뭐 그래서 학, 아동이 이러한 의사, 직업 선택 과정에서 의사결정을 할 수 있도록 좀 도와줘야 된다, 이런 얘기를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쭉 나오는데요. 상담이론 요약본이에요. 이게 어, 사백칠십팔 페이지, 사백칠십팔 페이지 여기 요약이니까 요거를 쭉 보시고요. 요거를 제가 어, 좀 중요한 것들 있잖아요. 비교적 주, 더 중요한 것들, 다른 게 안 중요하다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중요한 것들 위주로 제가 좀 표를 정리를 했습니다. 어, 그 외에 뭐 직업 그 상담이라든가 진로 상담 이런 거는 여기 안 들어가고 거의 부적응 관련된 이론만 쭉 모아봤어요. 그러니까 요거는 요게 그 어, 전체적인 어떤 챕터의 요약은 아니고 부적응에 대한 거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아시겠죠? 어, 요거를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그리고 마지막으로 인성교육은 제가 말한 것처럼 교육철학 기초에서 한번 다루기 때문에 거기 가서 다시 한번 복습을 하시기 바랍니다. 자, 오늘도 수고 많으셨고요. 다음 시간에 어, 교육 과정인 것 같은데 어, 교육 과정이죠. 다음 시간에 교육 과정으로 여러분과 함께 공부를 다시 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